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저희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의 엽서를 준비했는데요. 저희가 오는 길에 한 명씩 사인도 하고 저희의 마음도 담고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 오신 분 모든 분들에게 저희가 다 드리고 갈게요. 네, 영화 보시고 나면 한 분 한 분 매력에 푹 빠지실 거예요. 그리고 또 저희가 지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또 다 찾아뵐 건데요. 대신에 타이머를 꺼주셔야 한 분이라도 저희가 더 찾아뵐 수 있거든요. 타이머 꺼주실 거죠?
네!
네, 그러면 타이머를 꺼주실 동안 <laughs> 두 번째 무대 인사 너무 달려볼까?